요 문으로 바로 갈 테니까 문 앞에 가서 잠깐 기다려. 이거는 뭐 태극기 아니고 상주분들 나가시지 마시고요. 요 한 분만 좀 옮겨주실래요? 어디? 여섯 명 저하고 자, 운구하실 분이요. 자, 장갑 끼세요. 이걸로 하셨기 때문에 그 태극기 안 말아도 되겠네. 자, 운구하실 분이요. 장갑 끼세요. 예. 어? 근데 약쓰고, 음. 아니, 이걸로 하셨기 때문에 우리 태극기, 어, 예, 예, 그래 안 하셔도 되겠네. 예. 자, 가족분들은 뒤에.
어제 전촌에 살고 있는 둘째 큰아버지의 셋째인 사촌 형님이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았다. 우리 집 옆에 살고 있는 남동생의 자가용으로 오늘 장례 예식장으로 가기로 약속을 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로 사촌 형님의 장례 예식장으로 가기로 한 날이다. 대구에서 열 시경에 장례 예식장이 있는 상주군 함창읍을 향하여 달려간다. 신천대로를 달려 북대구 아이씨로 들어가 경부고속도로로 서울 쪽으로 달려가다가 구미를 지나 중부내륙고속도로로 길을 바꾸어 달려가서 북상주 아이씨를 빠져나와 함창에 있는 중앙장례 예식장으로 들어가 사촌 형님의 빈소로 들어가 형님과 함께 했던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인사를 드리고 음식 접대하는 홀로 나와 사촌들과 돌아가신 형님에 대한 추억들을 얘기한다.
고향에 계시는 가장 큰 집의 셋째 사촌 형님은 맏아들인 조카가 사촌 형님의 장례일인 이월 이십육일 서울에서 사위를 보기 때문에 장례식장에 오지를 못하였단다. 점심 식사를 하고 나니 예천읍에서 미장원을 하는 나의 여동생이 들어오고 이어서 가장 큰 집의 둘째 사촌 형님의 아들들인 조카 형제들이 아산 현대자동차에 근무를 하다가 조퇴를 하고 문상을 온다. 상주인 조카가 근무하는 청도경찰서에서 많은 경찰관들이 문상을 온다. 돌아가신 형님의 부부 모임에서도 문상을 온다. 이 두 팀들은 오랫동안 상가를 지키다가 간다. 문상객들이 많이 오니 상가가 쓸쓸하지 않다. 상주인 조카와 조카의 아들 둘과 세 사람만이 기독교식으로 저녁 상식을 드린다. 저녁 상식이 끝나니 상가에 오신 모든 손님들이 함께 저녁 식사를 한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니 직장에 근무하던 문상객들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청주시청에 근무하는 넷째 집의 사촌 동생 부부도 먼 곳에서 문상을 온다. 우리 아들 셋도 병원 근무를 끝내고 밤늦게 문상을 온다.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누다가 청주시청에 근무하는 사촌 동생은 내일 토요일 인천에 계시던 작은 어머님이 고향으로 내려오신다고 집 정리를 하기 위하여 늦은 밤에 고향 예천으로 간다. 조카 자가용으로 오신 고향에 계시는 사촌 형님과 형수님, 질려도 조카의 바쁜 일정 때문에 조카의 자가용을 타고 고향으로 돌아간다. 수원에 계시는 사촌 형수님도 조카의 내일 일정 때문에 조카의 자가용으로 수원으로 돌아간다. 우리 아들들도 내일 토요일이지만 병원 근무를 해야 하기 때문에 밤늦게 대구로 돌아간다. 남은 사람들은 돌아가신 사촌 형님의 오남매 부부들과 생질 두 사람, 사촌으로는 나와 남동생의 부부와 예천 미장원 여동생만 남아서 사촌 형님의, 사촌 형님의 빈소를 지킨다. 밤늦도록 얘기를 하다가 내가 먼저 잠옷으로 갈아입고 넓은 홀의 조용한 끝자리에 이부자리를 펴고 잠을 청한다. 잠을 자고 있는데 나의 남동생이 잠을 자고 있는 나에게 와서 내가 누운 방바닥에 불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서 불이 들어오는 자리로 옮겨 자라고 깨운다. 동생이 아니었더라면 찬 곳에서 잠을 자서 감기에 걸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꿈속으로 들어간다.